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라헬입니다. 자, 이유식 없으셨던 분들, 맨날 저한테 오셔서 이유식 저 혀식 돌려달라고 했던 분들, 일어나십시오. 때가 왔습니다. 일어나세요! 안녕하세요 지휘관 여러분. 카리나가 준비한 획기적인 이벤트 특별구호작전 X가 오픈될 예정입니다. 이벤트 기간 십일월 사일부터 십일월 십이일까지. 이벤트 내용은 이벤트 기간 동안 지정된 전역의 보스를 S등급으로 승리하거나 전역을 S등급으로 승리할 시 일정 확률로 상응하는 전술 인형이 출현합니다. 자율작전을 통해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일 다 육 지상열 머리 쭉 있지만 우리가 발간 이겁니다. 이유식이란 일반 칠 다시 육 긴급 칠 다시 사에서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이유식이 드랍이 됩니다. 여러분들 준비하십시오. 일어나세요! 이업진 분들 일어나십시오. 이유식 없는 찐따에서 벗어나 봅시다. 이건 먹어야 해요. 여러분들 칠 다시 육 긴급 칠 다시 사 준비합시다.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할 수 있어요.